할렐루야. 네, 저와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제이십삼 주고 또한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아, 이 추수감사 주일, 아, 하나님께서 이 한 해 동안 베푸신 놀라운 은혜가 우리 성도들에게 가득 넘쳐나고 또 더욱더 풍성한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개척교회에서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가운 입고 기타 친 이래로 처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어, 옛 유럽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동화 같은 이야기인데요. 어느 마을에 낯선 행인들이 와가지고 돌멩이 스프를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돌멩이 스프, 말 그대로 돌멩이 넣고 물 넣고 불을 지펴서 끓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돌멩이 스프죠. 맛이 날까요? 안 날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인, 이게 <laughs> 뭐 하는 일인가 아니가 생각할 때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이렇게 생각했겠죠. 돌멩이 넣고 막 <clears throat> 끓이니까 한 사람이 이게 무슨 맛이 나겠냐 하면서 집에서 당근 수확해온 거를 딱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막 끓이다 보니까 그 모습을 보고 또 한 사람이 야, 이게 더 무슨 맛이 나겠냐 해서 집에서 양파를 가져다가 툭 집어넣는 겁니다. 또 무슨 맛이 나겠냐 하면서 막 끓이다가 우리 남해처럼 시금치를 가져다가 툭 집어넣고 끓입니다. 그러다 한 사람은 야, 여기에 그래도 간은 좀 해야 하지 않겠냐 하면서 우리 표현으로 할까요? 멸치액젓을 조금 넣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음, 말 그대로 수프가 된 겁니다. 처음에는 돌멩이 가지고 끓이기 시작했는데 한 사람 한 사람 넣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모든 마을 사람들이 그 수프로 잔치를 열게 되었다는 아, 유럽에 내려오는 동화의 이야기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조각의 감사이지만 그것을 나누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공동체에 더욱더 큰 풍성함으로 보답해 주십니다.
추수감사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생각하는, 생각하며 감사하는 시간인 것은 물론이거니와 오늘의 이 동화의 이야기처럼 먼저 내가 받은 은혜를 감사한 것을 나누는, 그럼으로 인하여 더 그 감사가 커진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시간이 바로 추수감사절이다라는 거예요. 감사라는 것은 충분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 무엇이냐? 감사는 먼저 드릴 때에 시작하는 것이다는 거예요. 감사는 먼저 드릴 때 시작하는 겁니다. 돌 하나로 시작한 스프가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이 하나하나 먼저 나눌 때에 그것이 풍성한 축제가 되었듯이 우리의 감사 한 조각 한 조각이 하나님 손에서 풍성한 추수의 기쁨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은 신명기 이십육 장의 말씀인데요. 신명기 이십육 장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한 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거두어들인 수확물을 하나님 앞에 바치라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 일회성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 말씀하셨는가 하면 매해마다 반복적으로 그렇게 너희들이 추수하여 거두어들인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여 드려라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왜일까요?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감사는 기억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감사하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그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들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떠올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해 드리라는 얘기는 매해 하나님께서 베푸실 은혜를, 베푸신 은혜를 떠올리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감사문을 보면요, 이스라엘의 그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그들의 역사를 보면 그들은 작음과 약함을 먼저 고백했어요. 하나님, 우리는 유리민, 유리하는 민족입니다. 거처하는 곳이 없는, 땅이 없는 민족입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억압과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인도하여 주셔서 이곳 약속의 땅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라고 그들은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 앞에 이 감사 예물을 드리는 이 시간들을 가만 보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감사는 하나님이 이루신 은혜의 시간표를 다시 한 번 더 읽어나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함께 추수감사절을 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드릴 때에 우리의 감사는 어떤 시간이 되어야 하느냐? 하나님이 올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은혜의 시간표를 다시 한 번 더 읽어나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 소산을 드릴 때에 그들의 스토리를 드렸어요. 하나님의 우리는 이러한 인생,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들의 스토리를 하나님 앞에 같이 고백하며 드렸죠. 그 스토리는 결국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바로 주께서 하셨습니다. 이게 이들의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며 그들의 모든 것, 예전부터 이어왔던 모든 순서 순서들을 다 읊어나가는 것은 하나님, 결국에 이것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하셨음을 고백합니다라고 그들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추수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열심히 일할 수 있었던 것, 우리가 건강하게 있을, 있을 수 있는 것, 숨 쉬는 것, 모든 것들 다 가정, 교회, 작은 일상 하나하나 그 사이사이에 하나님의 발자국을 다시 읽으며 입술로 고백하는 시간이 추수감사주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고백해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추수감사절의 고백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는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천육백이십일 년 플리머스의 청교도들이 혹독한 겨울과 기근을 지나게 돼요. 그러므로 처음으로 수확을 경험하게 됩니다. 정말 어렵게 수확하게 되죠. 그들이 어렵게 수확했을 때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원주민들과 음식을 나누었어요. 이런 이 이야기가 브래드퍼드의 연대기와 에드워드 원슬로그의 보고에 이제 전해지게 되는데, 이 이야기의 핵심이 무엇이냐면, 야, 우리가 이렇게 살았다라는 것이 이들의 핵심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들의 핵심은 뭘까요? 바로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들을 하나님이 살리셨다는 게 그들의 핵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감사하는 이유는 추웠던 기억들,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신 기억들을 다시 한 번 더 떠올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속에서 열매를 주님 앞에 드리라는 그 이야기는 무엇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가 하면, 너희들의 그 소유의 전체의 방향성을 하나님께 돌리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저 거두어들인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너희 소유의 방향성을 하나님께 돌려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라는 거예요. 조금 남으면 드리겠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삶에 먼저 주님 앞에 드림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로 이루어짐을 고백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적 감사라는 겁니다. 즉 감사는 먼저 드릴 때에 나타나는 것이고 이것이 곧 예배적 감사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언젠가도 한번 나눈 적이 있지만 요한 웨슬리 목사님이 돈 쓰는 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교를 했어요. 벌 수 있을 만큼 벌고 저축할 수 있을 만큼 저축하되 줄 수 있을 만큼 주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 실제로 소득 처음 벌었던 그 소득대로 삶을 살아갔다고 합니다. 더 많은 소득이 늘어도 그 소득에 대해서 소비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꾸준히 늘어난 것은 나눔이 꾸준히 늘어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 하나님께서는 그 소산의 감사를 레위인과 나그네와 공유하라 말씀하십니다. 레위인은 땅에 기업이 없는 성막 섬김에 전념하는 사역자였고, 나그네는 사회적 약자로 생계 기반이 취약한 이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들에게 하신 그 감사의 의미는, 감사는 너희들이 그냥 풍성히 누렸다고 누리는 게 아니라 공동체와 약자에게 흘러갈 때 진정으로 완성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추수감사절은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마음을 드리고 또 이웃과 함께 즐거워하는 날, 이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의 의미입니다. 감사는 기억에서 시작합니다. 감사는 드림으로 고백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감사는 나눌 때에 진정 완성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의미를 잘 기억하여서, 아, 감사가 그냥 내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기억하고 내가 먼저 드리고 나눔으로 인하여서 완성되어지는 그 삶이 지금으로 한 해의 마무리가 아니라 또 다음 해에도 여전히 베푸실 은혜를 기약하면서 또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